제가 겪어온 수많은 임상 경험 속에서 가장 가슴 아팠던 순간들은 환자분들이 병이 아닌 습관 때문에 스스로를 위험에 빠뜨렸을 때였습니다. 특히 한국 노년층 식탁의 단골 손님인 생선에 대한 오해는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하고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기보다 생선이 무조건 좋다는 단순한 믿음으로 매일 드시는 그 한 토막의 생선이 사실은 뇌를 병들게 하고 심장을 지치게 하는 조용한 독소의 근원이라는 것을 모르셨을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제 평생의 지식과 수많은 환자 사례를 통해 얻은 육십오 세 이후 절대 자주 먹어서는 안 될 생선 네 가지와 몸을 살리는 안전한 섭취 원칙의 진실을 숨김없이 말씀드리려 합니다. 제가 이 나이에 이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여러분의 남은 삶이 병원에서 보내는 고통의 시간이 아닌 활기찬 여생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기 때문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행운의 숫자 칠을, 도움이 되지 않으면 숫자 영을 입력하여 제가 더 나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노년 내과 의사로서 특히 뇌와 신경계 이상을 호소하는 환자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딸과 함께 찾아오신 팔십사 세 박영진 할머니의 사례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문진 당시 할머니는 걸음걸이가 미세하게 한쪽으로 치우쳐 있었고 방금 들었던 이야기도 금세 잊어버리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가족들은 치매 초기 증상일까봐 두려움에 떨고 계셨습니다. 수많은 검사를 진행했지만 나이나 뇌 자체에 심각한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검사 결과지에서 뜻밖의 수치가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바로 수은 수치였습니다. 안전 기준치를 몇 배나 초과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할머니의 기억력 흐림, 비틀거리는 걸음, 그리고 머리를 짓누르는 듯한 무거움의 진짜 원인이었습니다. 식습관을 파고들자 할머니는 지난 이 년간 참치 통조림을 매일 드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심장 건강에 좋다는 믿음으로 가장 영양가 있는 건강식이라 확신하셨던 겁니다. 참치처럼 먹이사슬 상위에 있는 큰 생선들은 작은 물고기를 먹고 자라면서 그들의 몸에 축적된 수은을 고스란히 물려받습니다. 이것이 생물 농축 현상입니다. 수은은 특히 뇌혈관 장벽을 쉽게 통과하여 중추신경계의 치명적인 독소로 작용합니다. 세계적인 연구기관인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의 이천십이 년 보고서에 따르면 노년층의 수은 노출은 인지 기능 저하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신장의 독소 배출 능력이 이미 약해져 있어 수은이 한번 몸에 들어오면 젊은 사람보다 훨씬 느리게 배출되며 작은 양으로도 쉽게 과부하가 걸립니다. 저는 영진 할머니께 당장 참치 통조림 섭취를 중단하고 최소 육 개월간 해독 식단으로 바꿀 것을 권했습니다. 수은 중독 증상은 서서히 진행되어 병이 아니라 나이 탓으로 오인되기 쉽지만 일단 발견되면 식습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증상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영진 할머니는 육 개월 후 훨씬 또렷해진 모습으로 제 진료실을 다시 찾아오셨을 때 저는 올바른 습관의 힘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식습관의 작은 차이가 불러온 큰 결과를 보여주는 또 다른 사례는 바로 노년층이 종종 자연산이라 믿고 찾는 민물고기와 횟집에서 흔하게 접하는 양식 생선에 숨어 있습니다. 이들은 수은 대신 우리의 간 기능과 면역 체계를 직접적으로 공격합니다. 느리게 흐르고 오염도가 높은 하천의 민물고기, 붕어, 잉어 등 간 디스토마의 주요 숙주입니다. 기생충이 간 내부의 담관에 자리를 잡으면 지속적인 염증을 유발하여 만성 간염과 간 수치 상승을 일으키고 심하면 담관암으로까지 발전할 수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면역력으로 버틸 수 있지만 간 기능이 약해진 노년층은 단 한 번의 섭취로도 심각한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밀집된 양식 환경에서는 질병 확산을 막기 위해 고용량의 항생제를 사용합니다. 이 환경에서 살아남은 균들은 일반적인 항생제에 듣지 않는 내성균으로 변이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진 노년층의 몸에 이 내성균이 들어오면 보통의 폐렴보다 훨씬 심각하고 치료가 어려운 염증, 폐렴, 패혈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칠십삼 세의 장민호 어르신은 단골 횟집에서 우럭회를 즐겨 드시다가 항생제가 듣지 않는 강한 내성균에 감염되어 이 주간 중환자실에 입원 치료를 받기도 했습니다. 제가 오십 대 초반이었을 때 저희 아버지께서 갑자기 심한 고열과 기침으로 고통스러워 하셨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바닷가 근처에서 사셨던 분이라 신선한 생선회를 즐겨 드셨습니다. 당시 저는 이미 전문의로 활동하고 있었지만 아버지가 드신 생선이 문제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단지 심한 감기나 노안일 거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폐 엑스레이와 혈액 검사 결과 일반적인 폐렴이 아닌 특정 세균 감염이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문제는 그 세균이 일반 항생제에 꿈쩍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가장 강력한 광범위 항생제를 투여해야 했고 아버지는 항생제의 부작용으로 장 기능까지 심하게 약해져 한 달 이상을 고통 속에 보내셨습니다. 원인을 역추적하던 중 아버지가 한 달 전 친구분들과 함께 드셨던 어떤 생선회가 문제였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유통 과정에서 냉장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세균이 증식했고 특히 면역력이 약한 아버지께 치명적이었던 것입니다. 그 후로 저는 깨달았습니다. 의학적 지식으로 병을 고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생선 한 토막을 먹을 때의 선택과 조리 원칙이 약보다 훨씬 강력한 보호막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때의 뼈아픈 경험 이후 저는 환자들에게 단순한 식단 조절을 넘어 생선 선택과 보관에 대한 철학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하는 가장 깊은 이유입니다. 훈제 연어는 보존성을 높이고 맛을 내기 위해 소금에 절이는 과정, 즉 염장을 거칩니다. 이 과정으로 인해 일반적인 짠 음식보다 나트륨 함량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칠십일 세의 한소라 어르신은 매일 아침 통밀빵과 훈제 연어를 드시다가 갑자기 혈압이 치솟아 병원을 찾았습니다. 훈제 과정에서 사용되는 아질산염은 과다 섭취 시 체내에서 해로운 물질로 변환될 수 있습니다. 또한 냉장 보관을 해도 생존할 수 있는 리스테리아 균은 노년층에게 패혈증이나 뇌수막염 같은 치명적인 감염을 일으킬 수 있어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처럼 노년층에게 해로운 네 가지 생선 참치, 민물고기, 양식 우럭, 훈제 연어는 겉으로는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 숨겨진 독소와 위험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생선을 먹어야 할까요? 저는 수많은 환자들의 식단을 바꿔주면서 특히 한국 노년층의 건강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온 네 가지 생선을 확신을 갖고 권합니다. 첫 번째는 고등어입니다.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신경 세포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 기억력 개선과 혈액순환에 최고입니다. 먹이사슬 중간에 있어 수은 축적 위험도 낮습니다. 칠십팔 세 윤재범 어르신은 일주일에 두세 번 고등어 구이를 드신 후 헷갈림이 줄고 혈압이 안정되는 놀라운 변화를 겪으셨습니다. 두 번째는 삼치입니다. 살이 부드럽고 지방이 적당하여 위장이 약한 분에게 소화 부담이 적습니다. 소화가 쉬운 단백질이 풍부하며 강력한 항산화 미네랄인 셀레늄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세 번째는 조기입니다. 작지만 칼슘과 인이 풍부하여 골다공증이 있는 노년층에게 매우 좋습니다. 뼈가 부드러워 통째로 쪄 먹으면 칼슘 보충제보다 흡수율이 높습니다. 네 번째는 가자미입니다. 소화가 쉽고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간 기능을 돕는 타우린이 풍부합니다. 꾸준히 섭취 시 콜레스테롤 수치 안정에 도움을 주어 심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은 가자미를 드신 후 밤중에 깨는 일이 줄고 잠을 깊게 잔다고 말씀하십니다. 좋은 생선을 고르는 것은 절반의 성공일 뿐입니다. 그 생선을 어떻게 조리하고 보관하느냐가 나머지 절반, 아니 어쩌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 원칙을 지키지 않아 안전한 생선마저도 위험하게 만든 환자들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원칙 첫 번째는 생선은 반드시 뼈 속까지 완전히 익혀 먹어야 합니다. 아무리 신선한 생선이라도 눈에 보이지 않는 기생충이나 세균을 품고 있을 수 있습니다. 노년층은 위산 분비가 적고 면역력이 약해 소량의 세균에도 쉽게 식중독이나 극심한 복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칠십이 세 노진수 어르신은 신선하다는 청어회를 드신 후 위벽을 파고든 기생충 때문에 며칠간 입원 치료를 받으셔야 했습니다. 생선살이 완전히 익어 투명한 부분이 하나도 남지 않을 때까지 충분히 익혀야 합니다. 덜 익어야 영양이 살아있다는 오해는 금물입니다. 두 번째는 내장은 단 하나의 조각도 남기지 말고 제거하십시오. 생선의 내장과 척추 가까이에 응고된 피덩이에는 기생충과 독소가 가장 많이 쌓여 있습니다. 생선을 사오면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고 특히 배 안쪽에 있는 검은 막과 척추를 따라 흐르는 피덩이를 숟가락이나 칼로 완벽하게 긁어내야 합니다. 이미 손질된 생선이라도 집에 와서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육십팔 세 송미라 어르신은 내장을 깨끗이 제거하지 않은 생선을 드시고 가벼운 중독 증상을 겪으셨습니다. 세 번째는 원산지를 확인하고 해동과 재냉동의 신호를 피해야 합니다. 수입 생선은 이동거리가 길어 해동과 재냉동이 반복될 위험이 높습니다. 이 과정에서 세균이 폭발적으로 증식합니다. 잡는 시간과 유통시간이 짧은 국내산 생선이 노년층에게는 가장 안전합니다. 냉동 생선을 고를 때는 포장 안에 큰 얼음 결정이 없는지 확인하십시오. 큰 얼음은 이미 한번 녹았다가 다시 얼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집에서 해동할 때는 실온에 방치하지 말고 반드시 냉장실에서 천천히 해동하거나 찬물에 담가 해동하여 세균 증식을 막아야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육십오 세 이후 피해야 할 네 가지 생선과 기억력과 심장을 지켜줄 네 가지 안전한 생선, 그리고 지켜야 할 세 가지 황금 원칙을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식단 정보가 아니라 제 오십오 년 임상 경험이 농축된 생명 연장의 철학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기능식품에 막대한 돈을 쏟아붓지만 정작 매일 먹는 식탁 위에 생선 한 토막이 우리의 몸에 가장 강력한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간과합니다. 생선의 종류, 조리법, 보관법 이 세 가지 작은 습관만 바꾸셔도 여러분의 기억력은 더 선명해지고 혈압은 안정되며 몸은 훨씬 가벼워지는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식탁 위에 훈제 연어를 고등어 구이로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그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부디 이 정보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식탁을 더욱 안전하고 활기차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